와, 백 개 넘어요. 백 개 넘어요. 근데 백 개 넘는데 <laughs> 어, 나 얼굴이 되게 빨개졌는데?
시청자 팔로우 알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오타쿠 알 수 있죠.
시청자 팔로우 알 수 있는 게 뭐야? 우리 순돌이들이 다른 채널 어디 팔로우했나 알아보는 거야? 그거 너무 사생활 관찰 <laughs> 관찰이 아니라 민간인 사찰?
야 본인 남친 주.
<laughs> 그게 그 민간인 사찰 그거예요? 팔로우 홀리? 강력한 트위치 팔로우 부검. 와, 뭐 이런 이런 게 다 있어? 어, 구독 돈 내고 어디에다 했는지도 다 나오네. 아, 추첨해가지고 보자고요? 아, 이거를 갖다가 님들 아이디를 <laughs> 치면은 님들이 트위치 누구 팔로우 했는지 내가 다 알아낼 수 있는 거야? 돌았다. <laughs> 어, 돌았다.
그치만 시청자들의 구독자들 알 수 이지 궁금하지 않나요?
음, 어, 그러게. 어, 한번 쳐볼까? 자, 제가 한번 그냥 아무나 잡아가지고, 어, 납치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나만, 나만, 나만 봄. 어, 눌러봤는데, 와, 눌러놓으면은 막 나 몇 개월 구독 중인지도 막 다 나오네. 와, 좀 감동. 내돈내산 구독에 선바 한 명 딱 떠있어. 야, 이거 재밌다. 이거 이렇게 여러분들 <laughs> 민간인 사찰을 할 수 있군요. 여기도 이월까지만 서비스한대요. 트위치가 문을 닫아가지고. 그러게, 우리 트위치도 없어지는 마당에 충신 치킨 드릴까요? 그러면은 내가 지금 누구 봤는지 알려줘야 되잖아. 지금 딱 들어갔는데 내돈내산 구독에 선바 일 있으면 치킨 드릴까요?
헐, 저도 부검해주.
방금 지금 보고 있는 분은 화면에 띄워도 되나? <laughs> 자, 일단은 내가 감동을 받았기 때문에 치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킨 받는 대신 공개의 고통을 느껴라. 하나, 둘, 셋. 자, 짜잔. 자, 이분, 어, 내돈내산 구독 선바 육십사 개월 구독 중. 단 일. 제가 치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한 분, 한 분 또, 또 끌어볼까요? 자, 자신 있는 사람 채팅 쳐보세요. 나요, 나요 하면은 제가, 어, 잡아가지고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 여기도. 자, 이번에도 내돈내산 구독 단 하나. 그것은 누구? 선바. 자, 십구 개월째 구독 중입니다. 십구 개월째 선바만 구독하고 있는 분. 이거 그러면은 제가 누구 팔로우 했는지 불러드리면 점점 난가에 그게 이렇게 좁혀 들어오겠죠? 긴장감이 막 올라오겠지? 자, 일단 십구 개월 구독 중인 분들 약간 지금 두근두근 하고 있을 거고. 자, 누굴 팔로우 했는가? 서린님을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육일 여덟 시 사십육 분에 팔로우 했고요. 남궁형님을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일 십구 시 오십사 분에 팔로우 했고요. 깜타수아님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구일 한 시 십육 분에 팔로우 했고요. 자, 이제 본인인 걸 알 것 같죠? 본인인 것 같죠? <laughs> 본인은 알았을 거야. 아, 이거 나구나! 아, 이거 나야. 이거 날 수밖에 없어. 두구두구두구. 자, 길가에 떨어진 십만원님. 아.
축하드립니다. 어, 팔로워가 별로 없어요. 아홉 분밖에 안 되네. 자, 한 분 더 끌고 볼까요? <laughs> 이거 재밌다. 자, 다음 분. 어, 세팅 너무 빨리 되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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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끌었습니다. 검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데이터가 백 개 불러왔습니다. 이백 개 불러왔습니다. 삼백 개 불러왔습니다. 와, 이분은 팔로우를 개 많이 했어요. 팔로우가 지금까지 중에 최다 팔로우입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이십육일에 계정을 만든 굉장히 오래된 트수입니다. 경력 트수. 내돈내산 구독이 일이 아니야, 이야. 선바도 구독했지만 서세범냥님도 구독을 해가지고 육십사 개월 구독 중이세요. 하지만 선바는 칠십오 개월 구독입니다. 와우. 총 삼백오 명을 팔로우를 하신, 어, 짜잔, 야, 휠님! 여기도 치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일은 아니지만 칠십오 개월에다가 설립자 배지, 이게 너무 멋있다. 이거 가지고 있는 분 내 생각에 유일할 것 같아. 제가 이거 언제 누구 팔로우 했는지 불러드리려다가 아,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이거는 스킵입니다.
저
어, 인터넷 방송 너무 많이 보지 말고. 자, 야, 이분은 전에 봤던 분이랑 완전 달라요. 완전 심플해. 구독이 아니라 팔로우를 딱 세 분만 했어요. 그 중에 한 명이 나, 선바. 그리고 그 중에 단 한 명 내돈내산 구독. 그것도 누구? 나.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삼일에 계정 생성해서 계정 생성하자마자 선바 팔로우하고 그 다음날 양띵님도 있네 이러고 양띵님도 <laughs> 팔로우하고. 약간 느낌이 트위치는 선바 때문에 왔는데 어 트위치 구경하니까 양띵님도 계시네 이러고 팔로우한 것 같아. 그죠? <laughs> 오히려 여러 명 구독한 사람이 궁금해지는 거래 이쯤 되니까. 아, 아 근데 이분은 잡았는데 좀 애매한데? 내돈내산 구독이 두 명이어가지고 제일 먼저 팔로우한 사람이 누구냐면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이일에 머동님을 팔로우를 하고 그 다음날 선바를 팔로우했어요. 이거 약간 아까 그 케이스의 반대 아니야? 머동님 보려고 트위치 깔았다가 어? 선바도 있네? <laughs> 이러고. 자, 그리고 지금 딱 두 명 구독하고 있는데 선바와 우왁굳님. 자, 선바는 지금 십팔 개월째 구독 중이고 왁구님은 삼 개월째 구독 중입니다. 짜잔. 자, 배찌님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뭐하러 팔로우 했어요? 이거 뭐 재미도 없는데. 예, 이거 이거 팔로우 취소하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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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이거. 딴 분들은 진짜 다 재밌는 분들이고 얘 얘는 어 얘는 얘는 치우자. 드릴까요? 아, 원래 한 명 딱 돼 있는 분만 드리는 거긴 한데.
형 생일 축하해.
아유, 아, 매력아 고맙다. <laughs> 고마워. 아, 매력이도 완전 장기 구독자인데? 매력님 걸 부검을 하자고요? 매력아, 너 거 좀 봐도 되니? 와, 매력이가 팔로우한 사람 칠백칠십오 명이야. 매력이는 근데 마당발 정도가 아니라, 그러니까 마당발은 마당 정도 이 나와발인 거잖아. 매력이는 발이 로스앤젤레스, 뉴욕 이런 데까지 다 가지고 공항발? 아, 글로벌? <laughs> 내돈내산 구독만 스물네 개를 하고 있네. 근데 감동인 거는 내돈내산 구독 중에 제가 삼 등입니다. 우왁굳님 칠십이 개월이고 선바 육십구 개월. 우왁굳님이랑 삼 개월밖에 차이 안 나요. 왁굳님 바로 밑에 있는 선바. 야, 이거 좀 감동인데? 자, 채팅창에서 또 바로 납치했고요. 어... 계정 생성이 이천십팔 년에 했는데 팔로워가 단 둘. 딱 둘이고 내돈내산 구독 딱 일! 사십 개월째 구독 중이십니다. 짜잔. 야, 디보는 공룡인형님. 딱 이 계정 생성한 날 딱 선바 팔로우 해가지고, 아, 야, 고맙습니다.
충성추
<laughs> 우리 순돌들 특이 뭐냐, 계정 생성일과 선바 팔로우 날이 똑같다. 아, 우리 초대자님도 한번 봐볼까? 그 저만 보려고 트위치 하신 건 아니네요. 선바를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사일 이십 시 이십칠 분에 팔로우 하시고, 해쭈님을 이십 시 이십팔 분, 햄튜브님 이십 시 이십팔 분, 그렇게 딱 세 명 이렇게 뚜두둑 누르시고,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협곡의 그 악기가 되셔가지고 다 이제 롤 하시는 분들 <laughs> 올해부터 약간 롤에 이렇게 빠지셨네. 근데 내돈내산 구독은 단 하나, 선바. <laughs> 협곡 초대자님. 아, 이 팔로우 목록 왜 이렇게 웃기지? 이천이십 년에 딱 그 유튜브 선바 햄튜브 해쭈님 약간 <laughs> 이쪽 이렇게 보시다가 올해부터 뭐에 씌이셨는지 갑자기 롤로 확 틀어가지고. 아, 근데 이 게임 너무 징그럽다. 어, 아, 이거 재밌다. 근데 십일 년이 중얼중얼이구나.
형님 계십니다. 한 판 제자 갈래요?
음, 아, 참님? 참님이 약간 투수 속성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참님 방송 진짜 많이 보시거든요. 참님 궁금한데? 어, 생각보다 적네요. 생각보다 적어. 팔로우가 사십사 명밖에 안 됩니다. 생각보다 적네요. 사백 명 <laughs> 정도 될 줄 알았는데 선바를 보게 된 거는 좀 나중이에요. 트위치 가입하고 이 년 후. 근데 이제 오십이 개월 여기 지금 내돈내산 구독 두 개 유지돼 있는 거, 아, 선바 박나나. 근데 생각보다 되게 적은데? 내가 생각했을 땐 것보다는 적은 것 같아. 그래도 저를 한 지 꽤 되게 오래됐네요. 생각보다 <laughs> 오래됐어. 이때면은 이제 일하실 땐가? 십구 년도 이때면은 일하실 땐가? 자, 어, 이거, 이거 뽀님인데? 뽀님 것도 봐볼까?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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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뽀님도 되게 많이 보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이거 뽀님 맞아? 이거, 잠깐만.
하지마 수염 아저씨 하지 말라고
이거 뽀님 아이디, 이거, 이거 뽀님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하지 말라고.
잠깐만.
오오오.
내돈내산 구독 일! 내돈내산 구독 일! 우왁굳! 이거 뭐야! 야! 야, 김뽀! 야!
형님 오시면서 하지 말라는 거.
내돈내산 구독 일! 우왁굳 뭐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 단 하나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선바님 구독 안 한 해줄.
야, 이거 빵도 아니고, 빵도 아니고, 단 일인데.
이제 노동청도 팔아들어줄 듯.
야, 노동청에 이거는 내가 신고해야겠다. 나 사장청에 신고합니다. 저 전국 사장협회에 <laughs> 신고합니다. 아, 그래도 선바 구독이 제일 길긴 해요. 십오 개월로 가장 장기긴 해. 우왁굳님은 뽀님의 구독을 십오 개월 더 받을 수가 없어요. 삼 개월 후에 트위치 없어지니까. 제가 이겼죠? 어, 내가 이긴 거죠? 벌어질 수가 없거든, 차이가. 어. 검거해? 야, 뽀님. 아, 자, 참님은 치킨 드리겠습니다. 참님은 어, 치킨 드리고, 뽀님 넌 안 좋아. 넌 굶어. 넌 가서 공부나 해. 그 광고 효과 분석 그거 해. 근데 저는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저번에 회식했을 때 뽀님이 왁굳님 얘기 엄청 많이 했거든요. 왁굳님이랑 이세돌 분들 엄청 팬이라고 그 얘기 엄청 많이 해가지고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근데 나를 구독 안 했을 줄은 몰랐지. 그거는 내가 모르는 부분이었지. 어, 인터넷 세상은 뭘 숨길 수가 없는 세상이야. 어, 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칠일에 계정을 만들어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칠일에 선바 팔로우를 하고 내돈내산 구독 단 일! 단 일 누굴까요? 단 한 명을 구독했는데 이 팔로우 목록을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살짝 어? 똥가 할 수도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laughs> 어? 설마 또! 또! <laughs> 자, 내돈내산 구독 단 일! 어, 선바. 고맙습니다. 야, 왁굳님 이제 얼굴 보이면 좀 무서운데? 야, 이거.
사장님 그래도 사랑하는 거 알죠?
아.
충성 충성.
<laughs> 아, 뽀님 고맙습니다.
히히히.
음, 고마워요. 음, 저기, 근데 잘못 보내신 거 아니에요? 지금 왁굳님 방송 안 하시나? 어, 왁굳님 방송 안 하시나 지금? 잘못 보내신 것 같은데. 아, 여기다가 보내는 거, 어, 아닌 것 같은데? 트위치 가면은 왁굳님 방송 하실 시간 아닌가? 어.
잘릴까봐 급하게 큰돈 내민 거 처음 아닌가요?
아, 뭐 이런 걸로. 아, 그럴 수 있죠. 아유, 음, 그럴 수 있지. 음, 모든 것은 뽀님의 백 퍼센트 자유의지로 행해진 일이고요. 자, 한 분만 더 긁어볼까요? 오, 오, 이번에는 조금 특이한 케이스예요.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이일에 계정을 생성해서 첫 팔로우가 이천십구 년이에요. 일 년 동안 트위치를 안 봤던지 아니면 팔로우는 안 하고 흠, 어디 나를 만족시켜봐라. 너희들, 너희 스트리머들 어떻게 방송하는지 보자. 그렇게 일 년 동안 이렇게 찾은 거야. 그러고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팔로우를 많이 했어요. 선바를 보고 나서 재미의 허들이 낮아졌나봐. <laughs> 그때까지 높았던 나의 기준을 낮추고, 아 그래, 이 정도면 재밌는 걸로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상한 사람 팔로우 했는데? 잠깐만, 이거 뽀님 아이디인데?
입
이거 사장청에 신고당합니다. 이거 여기 이거 팔로우 취소하셔야 돼요. 이거 치킨을 드리기에는 아 여기 이 부분이 좀 걸리긴 하는데. 네. 자, 마지막 찐막 잡았다 요놈.
와! <laughs> 야, 이거는 건든 거 아니야? 이거 실화야? 팔로우 일! 구독 일! 단 하나! 야, 이거 뭐 건든 거 아니야 진짜? 아니 이럴 수가 있어? 트위치는 그냥 선바 보여주는 <laughs> 플랫폼일 뿐. 선바 발사대. <laughs> 아, 이거 세탁일 수도 있나? 아, 그래도 순해 보인 걸로 생각하자. 조작도 가능하지만 다른 분들도 다 냅뒀잖아, 그죠? 다른 분들도 다 냅뒀으니까.
마치뽀님도 구독 안 하셨는데 조작을.
<laughs> 그치, 조작할 거였으면 뽀가 구독을 했겠지. 조작할 거였으면 뽀가 급하게라도 얼른 구독을 하거나. 아니, 저거 뭐 취소를 했겠지. 어, 조작일 리가 없지.
더 부검 어때요 하는 김에 나도 좀 부검해주면 좋고.
그러면 말이 안 되지.
누가 뽀님 챗 부검하재 키키키키키키.
뽀님 <laughs> 챗 부검까지? 일단은 사장청에 신고해가지고 챗은 서에서 읽죠. 어. <laughs> 챗은 우리 법정에서 같이 보는 걸로 합시다. 뽀님 잡아! 뽀님 잡아!
룰렛으로 랜덤 부검 몇 분만 더 해줘요 하는 김에 저도 좀 부검해주세요.
어, 벤치나하고 어, 룰렛으로 돌려볼까? 지금은 사실 쿼카적인 위주로만 끌었거든요.
제가 저렇게
구십 퍼센트가 다 충신분들밖에 없긴 했어요. 완전 랜덤으로 돌려볼까? 지금 끌은 거는 쿼카나 아니면 직원, 친인척, 막 아는 사람 뭐 이런 식으로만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단 한 명 빼고는 다 충신들만 있긴 했거든요. 그냥 이제 막 마음대로 돌려보면 이제 모르는 거잖아. 어, 나는 끌켜도 된다 하시는 분들 채팅 쳐주시면 돼요. 오! 와, 와, 아,
괜찮아요.
아, 야, 이게 진짜 이게 너무 감동이야. 이천이십 년 구월 일일 트위치 계정 생성, 이천이십 년 구월 일일 선바 팔로우. 그야말로 선발대. <laughs> 트위치는 선발대일 뿐이다. 진짜 감동이다. 오늘 이게 happy birthday네. 어, 고맙습니다. 야, 감동이에요.
순돌들 오직 선바 많은 거 진짜 폐쇄적 같고 개웃김.
<laughs> 근데 우리 방이 그래. 우리 방이 오직 선바가 많아요. 좋다면 좋은 거고 또 폐쇄적으로 보자면 폐쇄적인 외딴 섬인 거죠. 아무튼 제 입장에서는 감동이네요. 그래도 겹치는 사람들 좀 있어. 꽈님도 많이 겹치고 하마도 많이 겹치고 우소 멤버들이랑 햄튜브님 요, 이 정도 이렇게 좀 겹치고 어, 그리고 왁구님도 좀 겹쳐요.
확실히 해야겠지?
<laughs> 아, 안 겹친다. 서로 이렇게 맞물려야 겹치는 거지. 왁구님만 하는 거는 그건 겹치는 게 아니잖아. 안 겹친다, 안 겹친다.
뽀님 지금이라도 얼른 사장님 구독해요.
아니 아니 하지마 하지마. 트위치 끝났어. <laughs> 트위치 이제 끝났어. 하지마 하지마.
저대 국민의 명슈아이게 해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laughs> 저기 뽀님 해명은 서에서 하시면 되거든요.
살려주네.
제가 은팔찌랑 준비해뒀으니까 그거 차고 설렁탕 먹으면서 저랑 같이 그때 얘기하시면 돼요.
하지만 구독자들 더 보여.
어, 지금은 이제 방송 중이니까 조용히 하시고. <laughs>
일은 내가 하는데 왜 선바를 구독해야 하지? 선바가 날 구독해야지 않나?
아, 뽀님 그런 생각이시구나. 사칭 아니죠?
너 누구야 임마?
본인이죠? 오케이.
사람과의 관계는 돈이 전부가 아닙니다.
밑줄 밑줄 공룡. 엥.
아, 사람과의 관계는 돈이 전부가 아니구나. 어, 그러면 저도 그러면 월급 안 드려도 되는 건가요? 좋은 말인데? 뽀님 되게 좋은 말씀이신데요? 너무 좋은 말씀이다.
너 누구냐고 임마?
어, 좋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사람과의 관계는 돈이 전부가 아니지. 저도 진짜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아니야, 월급 주세요 사장님.
진짜 선바 구독 안 하신 분 단 한 명 계시네요.
눌러붙어버리기.
<laughs> 그러게. 와, 오늘 진짜 단 한 명이야. 제가 직접 끌을 때는 쿼카 구독자분들 위주로 끌긴 했는데 지금은 그냥 랜덤이거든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이렇게 only one인데 랜덤으로 끌었는데도 그냥 충신. 빨리 뽀님 살리려면은 여러분들 억지로라도 <laughs> 억지로 딴 분 구독하고 그 다음에 걸려야 돼.
어떤 팬 어머님 분 있었죠. 근데 어떤
꾸디랑 이세돌 좋아하면서 선바 구독 안 한 사람 한 명 있던데 히히.
<laughs> 아,
구독권은 회사 복지로 줘야 했던 거 아닌가.
일자리도 거지 같아. 돈 달라고.
이쯤 되니 간신 순돌을 보고 싶네요.
어, 그니까 아예 충신 투성이라 가지고 일단 돌려.
간신은 모르겠고 간신이
어, 입 닫고 빵이나 먹어.
입 닫고 빵인 어 나.
간신 하나 있잖아요. 아, 간신 하나가 설마 뽀님 말하는 건가? 아니, 그런 경우는 간신이 아니라 매국노라 그러죠.
간신은 내돈내산 구독에 선바 없으면 당하기 싫어.
<laughs> 애초에 다른 나라 국적을 가지고 있는 그쪽으로 이제 귀화하려는 사람인 거지. 아니, 뽀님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 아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 그거 아닌 거 알잖아요, 여러분. 아, 뽀님 구독했네. <laughs> 여왕님이 최고십니다 이러면서 콩고물 얻어먹는 그런 게 간신이고, 약간 이제 아, 뽀님 구독했네.
해고당하기 싫어 해고당하기 싫어 해고당하기 싫어 해고.
아, 왜 그래? 아이, 하지마. 아이, 구독 왜 해? 왜, 뽀님. 아이, 하지마요. 트위치 이제 끝난단 말이야. 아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오늘 부검 안 했으면 트위치 멸망까지 다시 구독 안 했을 거라는 게 개웃김.
<laughs>
사실 왁굳님 편집자가 하고 싶었어요.
오님 저는 그 마음 이해해요. 퇴근하면 사장님 보기 싫을 수도 있지 그쵸?
아, 익명이 감사합니다. 망했어요. 자, 어, 또 돌려볼까요? 우리 한 명만 찾아보자. 진짜 뽀만 이렇게 죽일 순 없잖아. 우리 한 명만 찾아봅시다. 필터를 풀어야 되나 그럼? 자, 필터를 풀고 한 명만 찾아보자.
패턴이 다 나와서
아, 근데 진짜 패턴이 비슷비슷하시다. 지금까지의 패턴은 머동님 보려고 트위치 가입했다가 선바 가입한 거, 선바 보려고 트위치 가입해 선바 쭉 보고 있는 거, 선바 보려고 트위치 가입하고 직원도 됐지만 우왁굳님만 구독한 거, 뭐 요 정도 유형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신기해.
야, 근데 이 생성일이랑 이게 똑같으면 좀 감동이 있거든요. <gasps> 오엠지. 구독 선물 오십 개를 또, 아유, 이래도 뽀님한테는 안 닿을 텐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유, 그래도 구독 선물 오십 개를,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선바님 구독, 키읔 저도 안 가져요. 오늘 치킨은 단 한 사람만 받지 못하겠다.
<laughs> 자, 우리 한 명만 찾아보자. 한 명만. 제가 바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래라.
간신히 길. 아, 말도 안 된다고. 와, 랜덤으로 돌렸는데도 이거는 구독자도 아닌데 구독자도 아닌데 구 개월 구독 중이신 감동입니다.
호 당신은 도덕질.
<laughs> 본인 진짜 괜찮죠? 오늘 좀 상처받거나 너무 놀린다 그런 마음이 들면은 우왁굳님 방에 가서 채팅 치세요. 이러세요. 선바가 자꾸 놀린다고. <laughs> 그게 맞지. 자기 방송 가서 하소연하면 되지. 아, 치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신기하다. 감동이네요. 어, 우리 근데 찾아야 되거든요. <laughs> We must find. 뭔가 이제는 충신보다 <laughs> 누군가 뽀동요 뽀동지를 찾고 싶은 마음이 좀 큽니다.
구독자보다 찾기 어려운 구독자 아니면 순돌이라니.
과연? 야, 아, 수염을 좋아. <laughs> 수염을 좋아하시는 분이구나. 나에게 있어 트위치는 수염 발사대일 뿐이다. 자, 아무튼 지금 랜덤으로 돌리는데도 이렇게 애매한 분마저도 충신 향이 나죠? 이 일 등 선바 <laughs> 구독에다가 아, 좀 찾아보자. 우리 한 번만 찾아보자.
까라라라랑.
까라라라랑. 어, 아이디가 굉장히 청아해요. 와, 백 개 넘어요. 백 개 넘어요. 근데 백 개 넘는데 <laughs>
홀님 괴롭히지 마세요.
야, 찾았다! 야, 뭐니? 뽀동지 등장! 뽀동, 뽀동! 아, 찾았다, 찾았다. 야, 둘이 같이 손잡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선바 팔로우는 돼 있죠? 아, 애초에 왁굳님 충신이시네. 애초에 왁굳님 보려고 오신 거네.
왁굳 어, 형이야. 어?
이게 진짜 왁굳님이야말로 인터넷 방송의 산 역사 그 자체잖아, 그냥.
홀님
야, 아, 까라랑님. 야, 이거 뽀동지 전용으로 제가 까라랑님도 치킨 드릴게요. 이게 진짜 살렸다. 이 컨텐츠 이걸로 한 방으로 그냥 빡 살렸다. 어떻게 이게 걸리냐?
감사합니다.
야, 이게 어떻게 이게 걸리냐 진짜. 와, 말이 안 되는 수준인데.
아니 딱 한 사람만 못 받았어.
아, 그 사람은 서로 물질적으로 오가는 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분이라 가지고 괜찮아요.
그러나 사격은
그분은 내 마음 알아가지고 돈으로 막 주고받고 이러는 거 안 좋아하시는 분. 자, 까라랑님까지 해서 정규 방송 끝내고 번외 방송으로 몇 분만 더 한번 봐볼까? 가벼운 마음으로. 아. 자, 하지만 유일하게 구독을 해본 사람은 오킹님. <laughs> 돈 내고 볼만한 사람은 오킹이다.
그거 선물 받은 거.
<laughs> 아, 선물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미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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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쉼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야. 땀 흘리지 마세요. 아니, 아니야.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어, 뭐, 그럴 수도 있지. 아니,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세
아니, 세상에 나한테 월급을 받으면서 딴 사람만 구독한 사람도 있는데.
맞아요. 편집자도 아닌데.
그니까, 그죠? 아니, 로켓님은 진짜 고마우신 분이지.
키키키키키키.
나 보려고 트위치 까셔가지고 지금도 이렇게 오셔가지고 생일 이렇게 축하도 해, 어? 축하해주려고 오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너무 고마운 분이시지.
자, 아무튼 오늘 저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어, 엄청난 저거를 많이 봤어.
가기 전에 뽀님 구독 보려 가죠.
아, 뽀님 구독 한 번 더 봐? 아, 뽀님 <laughs> 바뀌었어요. 자, 내돈내산 구독 리스트에 한 명이 추가가 됐네요. 선바 그래도 십오 개월 <laughs> 구독 중으로 추가가 어, 됐네요. 그래. 어, 뭐, 내용 증명은 취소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편집자니까 구독자 일 당연히 선바 이주라고 눌렀는데 왁굳 형인 게 개웃김.
<laughs> 아, 그니까. 당연히 일 돼 있어가지고, 어, 난 줄 알았는데. 어, 뽀님 카톡 보냈어. 뭐라 보냈냐고요? 다 사랑하는 거 아시죠? 방송각인 거 아시죠?
부검도 재밌다니 역시 김선바 방송.
이렇게 보냈습니다. 일부러 방송 재밌으려고 그런 거지. 사장님 최고다.
자자 이제 이 차겐 본가요. 팬카페 내일 봐야 할 것 같고.
아.